에스겔서 1장 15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1장 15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 생물들을 보니 그 생물들 곁에 있는 땅 위에는 바퀴가 있는데 그 네 얼굴을 따라 하나씩 있고 그들이 갈 때에는 사방으로 향한 대로 돌이키지 아니하고 가며 그 생물들이 갈 때에 바퀴들도 그 곁에서 가고 그 생물들이 땅에서 들릴 때에 바퀴들도 들려서 그들이 가면 이들도 가고 그들이 서면 이들도 서고 그들이 땅에서 들릴 때에는 이들도 그 곁에서 들리니 이는 생물의 영이 그 바퀴들 가운데에 있음이더라. 그 궁창 밑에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향하여 펴 있는데 이 생물은 두 날개로 몸을 가렸고 저 생물도 두 날개로 몸을 가렸더라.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서부터 음성이 나더라. 그 생물이 설 때에 그 날개를 내렸더라. 내가 보니 그 허리 위의 모양은 단쇠 같아서 그 속과 주위가 불 같고 내가 보니 그 허리 아래의 모양도 불 같아서 사방으로 광채가 나며. 아멘. 인사 나누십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방 땅 그발강가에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에스겔에 보여주신 환상 중에 네 생물을 보았고 그 네 생물들 곁에 있는 네 바퀴를 또한 보았습니다. 에스겔은 환상을 통해 생물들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었어요. 이때 당시 에스겔을 포함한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와 있는 많은 백성들에게 가장 큰 질문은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시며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시에는 각 나라 민족들마다 자기들의 섬기는 신이 있었고 그 당시 전쟁은 신들의 전쟁이라고 여겨졌고 전쟁에서 이기면 신들이 이기고 전쟁에서 지면 신이 졌다, 이런 의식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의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스라엘 여호와 하나님이 패배하시고 바벨론의 신, 바벨론 민족의 신 마두룩이 승리했다라고 생각하는 이런 생각들이 사람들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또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서 포로 가운데 있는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것이죠. 하나님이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영광을 가지고 계신지를 보여주신 것이죠. 하나님은 환상에 표현된 천상의 존재인 생물들을 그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시는 분임을 보여줍니다. 생물들은 영이 원하는 대로 움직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주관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 생물들마다 있는 바퀴에는 눈이 가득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온 세상을 살피고 보시는 하나님의 눈을 상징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역대하 16장 9절이죠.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감찰하고 계시고 다 살펴보고 계시고 그래서 하나님은 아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모든 걸 아는 분이시다. 전지하신 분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패배하신 것이 아니라 여전히 온 세상을 감찰하고 계시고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소망을 잃어버린 포로들에게 하나님이 여전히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고 그것을 확증해 주시고 그들로 막막한 현실 가운데에서도 어제 말씀을 나눈 것처럼 소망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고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 자신을 계시해 주신 것이죠. 그래요. 세상의 모든 일은 어떤 개인이든지 가정이든지 나라와 민족이든지 어떤 존재이든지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도 하나님의 다스림과 인도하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시는데 그걸 알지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알고 믿고 인정하고 그 하나님께 내 삶을 맡겨드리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에스겔에게 이 환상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궁창은 에스겔의 보기에 그 환상으로 보는 것인데도 두려움과 경외심을 불러일으켰고 그 생물들의 날개 소리는 마치 거대한 파도 소리 같았고 군대의 우렁찬 함성과 같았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에스겔은 그 음성을 전능자의 음성과 같다라고 그 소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능자, 히브리어 말로 샤다이라고 하는 말인데 절대적 주권과 권능을 가지신 하나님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죠. 엘샤다이이십니다. 하늘 보좌를 해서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소망을 잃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포로들에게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찾아와 주시고 함께 하심을 표현해주고 있는 것이죠. 또 에스겔은 보좌에 계신 보좌를 보았고 그 보좌에 계신 사람의 형상 같은 존재를 보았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보좌에 계신 사람의 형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다고 이야기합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본체이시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본체이신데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우리와 우리 사람들과 같이 종의 형체를 입어 우리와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가르쳐주신 이름이 예수죠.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또 예수님의 이름은 임마누엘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지금 포로로 잡혀가 있고 나라가 망해가고 포로로 잡혀가 있고 고통 중에 있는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느냐 계시지 않느냐. 그래서 이사야서에서 예레미야서에서 하나님께서 많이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많이 말씀하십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임마누엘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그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그분을 의지함이 우리에게 복인 줄로 믿습니다. 또 에스겔은 하늘 보좌에 계시며 무지개와 같은 광채로 둘러싸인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았습니다. 무지개는 노아에게 주신 구원의 약속이죠. 다시 홍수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하신 약속입니다. 이 무지개는 구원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좌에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환상으로 본 에스겔은 그가 할 수 있었던 일은 그분의 영광 앞에 엎드려 겸손히 그분의 음성을 듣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뒤에 이제 에스겔서 말씀을 계속 나누겠습니다만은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일은 겸손히 엎드려서 그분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분의 음성으로 들려주시는 말씀을 받는 것입니다. 그의 중심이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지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에 우리 육체의 눈에 보이는 많은 일들, 많은 환경들이 보여지고 그것들이 우리를 위협하는데 우리가 할 일은 영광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일이고 엎드려 그분이 들려주시는 음성을 듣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이 나의 삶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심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여 내 삶이 예배하는 삶이 되도록 힘쓰는 것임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냥 오른쪽 귀로 듣고 왼쪽 귀로 흘려버리는 들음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다해서 그분의 음성을 듣는 것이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뜻에 따라 살기를 힘쓰는 것이 예배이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하고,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음성 곧 말씀을 품으며 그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겨져 있는 내 인생인데 우리의 주권을 고백으로 계속 드리면서 예배하는 삶을 힘쓰는 복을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말씀해 주시고, 그 하나님께서 내 삶의 현장에 임마누엘 여호와 삼마 하시며 주관하시고 통치하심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다시 기억하고 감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기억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게 하시고 겸손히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들려주신 그 음성에 순종하여 삶으로 예배하는 복을 누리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충만하시고 도와 주옵소서. 함께 하시는 주님 찬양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